네, 반갑습니다. 매일경제TV 주머니 황성수 매니저입니다. 자, 지난주부터 우리 국내 증시는 기술적인 반등이 있었지만 여전히 변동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확실하게 해소되고 최근 매도세가 지속되고 있는 외국인의 순매도 공세가 어느 정도 멈추기 전까지는 업종별 순환매와 개별 종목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힘차게 출발하시고요. 성공 투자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에서는 오늘 증시에서 관심 가져볼 종목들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하루는 물론이고 앞으로 중기적으로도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이니까요. 방송 내용 끝까지 잘 참조하셔서 앞으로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 관심 가져볼 종목은 바로 LS입니다. 네, LS는 최근에 구리 가격이 크게 상승하면서 이번 1분기에 상당히 좀 좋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자회사 중에 LS IND 그리고 LS 전선에 상당히 큰 실적 개선이 나타났고요. 그리고 LS 엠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 트랙터와 사출기 수요가 강세를 보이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자, 그리고 1분기 물론이고 또 2분기에 대한 전망도 상당히 좀 긍정적인데요. 이 구리 가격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이 전선 자회사들에게 상당히 우호적인 환경이 지금 제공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LS 엠트론과 LS IND의 체질 개선 효과가 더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해상풍력용 해저 케이블 수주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이로 인해서 LS의 상당히 큰 수혜가 지금 기대됩니다. 그래서 LS 앞으로 성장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종목인데요. 최근에 수급을 보시면은 기관의 매수가 꾸준하게 되고 있습니다. 특히 연기금과 투신, 보험 쪽에서는 연일 계속 순매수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수급도 꾸준하게 좀 유입되고 있고 앞으로의 실적 성장 기대감도 상당히 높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LS 중장기적인 관심도 유효한 종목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 관심 가져봐야 될 종목은 바로 이제 무림 PNP입니다. 자, 무림 PNP는 최근에 펄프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고요. 자, 이로 해서 상당히 큰 수혜가 지금 기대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펄프 가격이 지난해 연말에는 톤당 595불이었는데요. 근데 지난 1월에는 600불, 그리고 2월에는 655불, 3월에는 725불, 그리고 지난 4월에는 855불, 그리고 5월에는 925불까지.
그렇죠. 네, 상당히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연말에 595불에서 네, 지금 5월에 925불, 그렇죠. 상당히 큰 폭의 상승폭을 네, 지금 기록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네, 5월에 펄프 가격이 사상 최고가를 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초 예상보다 상당히 가파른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인쇄 용지의 판가도 지속적으로 인상이 지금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1분기는 실적이 좀 부진했었는데요. 근데 2분기부터는 펄프 가격이 상승하면서 실적 모멘텀이 상당히 강해질 걸로 보여지고요. 자, 그래서 네, 뭐 무림 P&P 네, 계속 우상향의 추세 계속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로 한 7,600원까지도 제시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네, 기관의 네, 순매수가 꾸준하게 계속 유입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펄프 가격이 네, 가파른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고, 그리고 인쇄용지의 판가 상승으로 시간이 이제 점점 흐를수록 분기별 영업 모멘텀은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네, 무림 P&P도 꾸준한 관심이 필요하다는 거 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은 바로 이오테크닉스입니다. 네, 이오테크닉스는 지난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네, 상당히 좋은 실적을 기록했고요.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123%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네, 이오테크닉스는 레이저 장비 업체인데요. 네, 글로벌 그 후공정 네, 업체죠. 바로 이제 OSAT 업체들이 계속 증설하고 있고요. 그리고 하이엔드 메이커에 대한 마크에 대한 네, 높은 경쟁력 때문에 이 마크 매출액이 네, 예상을 좀 상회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PCB 드릴도 뭐 중화권과 네, 국내 업체들 쪽으로의 네, 수주가 계속 늘고 있고요. 자, 그래서 네, 여러 사업 부분이 상당히 좀 좋은 호조세를 이어가면서 상당히 좋은 성과가 네, 기록되었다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앞으로 뭐 2월 2분기, 네, 3분기에도 글로벌 OSAT들의 네, 증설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네, 최근에 이제 D램이 이제 미세화가 되면서 레이저 annealing layer 쪽에 네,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하반기에 네, stealth dicing 쪽에 네, 국산화가 이제 런칭될 네, 예정인데요. 자, 이런 국산화 수혜 기대감도 상당히 높은 종목이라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네, 주가는 지난 4월 초에 네, 고점을 찍고 네, 조정을 받았고요. 지금 240일 라인까지 좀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앞으로의 뭐 실적 기대감을 감안할 때 <clears throat> 충분히 네, 반등에 기대되는 구간이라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네, 이오테크닉스도 네, 뭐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뭐 관심이 네, 유효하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PHA입니다. 이 종목명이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네, 사명이 변경되었죠. 원래 사명은 평화정공입니다. 네, 자동차 부품업체인데요. 네, 지난 그 1분기에 시장 기대치 상회하는 상당히 좋은 실적을 기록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완성차의 이제 생산이 늘면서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원가 구조가 개선된 신형 레치류의 비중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과 베트남 법인의 손익 개선에 힘입어서 이번 2분기 이후에도 양호한 실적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는 좀 비중이 적지만 북미 전기차 업체로의 거래선 확보도 계속 좀 늘고 있고요. 이 점은 뭐 장기적으로도 주목해야 될 부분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PHA는 상당히 좀 우수한 재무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네, 부채 비율이 56%로 순현금 상태입니다. 자, 근데 지금 현재 PBR이 0.36배 수준입니다. 네, 상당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죠. 자, 그리고 PER, PER도 6.3배 수준입니다. 네, 너무 저평가된 종목이 아닌가 보여지고요. 이렇게 실적이 나오면서도 value는 상당히 좀 저평가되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기대되는 종목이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PHA도 관심이 유효해 보입니다. 참고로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로 한 15,000원 정도를 제시하고 있으니까요. 네, 그 점 참조하셔서 한번 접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종목, LS, 무림 P&P, 이오테크닉스, PHA 이렇게 네 종목 소개해드렸는데요. 뭐 오늘 하루 물론이고 앞으로 중기적으로도 꾸준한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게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오늘이 지나면 또 내일이 또 이제 부처님 오신 날 이제 휴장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상당히 좀 빨리 지나갈 것 같은데요. 네, 오늘도 어느 정도 좀 변동성이 예상되는 시장이 될 것 같지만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네, 꼭 성공 도착하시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